삼월 이십오일 장전 시장입니다. 자, 요 삼 대 지수는 오랜만에 큰 폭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크게 변동성도 나오지 않았죠. 역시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에 대한 발언들이 좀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아, 작용하게 되면서 특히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이 큰 폭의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상하락 종목들도 아, 상승 종목들이 거의 팔 대 이 정도 비율로 오위로 마감을 했었고요. 사실 오늘 발표했던 이 제조업 지수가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네, 예상, 예상치보다 좀 크게 하회를 했는데, 뭐 이런 이 제조업 지표라든가 최근에 이제 뭐 경제 지표들 같은 경우에는 별로 의미가 없는 게, 제가 계속 이 지표들의 최종 목적지는 연준의 금리고, 이 금리에 대해서 사실 오늘 악재가 나왔습니다. 네, 라파엘 보스틱 애틀랜타 연은 총재가 올해 금리 인하 전망이 이 회에서 일 회로 축소될 것이다. 이걸 반대로 말하면 미국 경제가 여전히 너무 좋다라고 또 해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원래 경제지표라든가 이런 주요 인사들의 발언은 해석하기에 따라 나름이에요. 그 발언을 어, 진행한 다음에 만약에 지수가 떨어졌다 그러면 그 발언 때문에 떨어진 거고, 그 발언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수가 올라갔다 그러면 역으로 해석하는 겁니다. 어, 다만 시, 씨엠아이 페드워치 기준으로 원래, 어, 유월달 금리 인하 확률이 좀 높았거든요. 이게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좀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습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설마 유월달에 또 금리 동결 가능성이 확대되지 않을까 약간 우려가 되고는 있습니다. 특히 왜냐면은 우리나라는 계속 금리 인하를 지금 하려는 스탠스잖아요. 연-, 그 한국은행에서. 그래서 연말까지 최소 이에서 이 점 오 퍼센트 금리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미국이랑 금리 차이가 지금 너무 많이 난단 말이에요. 빨리 금리도 미국도 어느 정도 조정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에스앤피 오백 종목도 대부분 크게 사-, 탄력이 나왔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어제 자동차 관련 테마주도 뭐 현대차, 기아, 부품주들이 많이 올랐는데, 미국도 마찬가지로 자동차에 대해서 일단 상호관세 품목에 빠지게 되면서 테슬라, 지엠, 포드가 아, 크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좀 재밌는 뉴스가 있었죠. 어, 포기를 모르는 테슬라 구 주째 순매수, 팔란티어 아이온큐 꾸준한 매수. 자, 여러분들 오늘 팔란티어 육 퍼센트, 테슬라 거의 뭐 십오 퍼센트, 아이온큐도 굉장히 큰 폭의 탄력이 나왔는데, 오늘 어, 양자 컴퓨터 관련 테마주의 탄력을 끌어일으킨 것은 엔비디아였습니다. 자, 엔비디아 최근에 젠슨황이 양자 컴퓨터 기업 상장할지도 몰랐다, 요런 또 망발을 하게 되면서 주가가 급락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 스타트업 세 곳이랑, 어, 전격적으로 협력을 발표하게 되면서 뭐 리제팅, 네, 칠 퍼센트대, 아이온큐 무려 십칠 퍼센트대, 네, 그리고 디웨이브 퀀텀 사 퍼센트대, 네, 퀀텀, 어, 컴퓨팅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죠. 탄력이 나왔고, 보시는 것처럼 삼월 십사일부터 십구일까지 서학개미 순매수 상위 종목이, 와, 테슬라가 어마무시하죠. 네, 거의 뭐 일억 칠천만 달러를 매수했는데, 아니, 돈이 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제가 오늘 점점점을 붙여드린 이유는, 뉴욕 증시 바닥론이 커지면 커질수록 여러분들 사람들이 미국으로 가.
제가 어제 국내 증시 거래대금이 떨어진 이유가 지금 뉴욕 증시가 바닥론이 계속 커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미국 주식으로 또 쑥 빠지는 거 아닌가 고민했는데 이렇게 되면은 또 사람들이 야 이거 나스닥 테슬라 사러 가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약간 좀 걱정이긴 합니다. 자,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자, 어, 새벽에 나왔던 뉴스죠. 현대차 정의선 회장이 사 년간 미국에 무려 삼십일조 원 투자. 우리나라도 기업들 좀 리쇼어링 좀 하자. 예, 진짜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다 지금 외국에 공장 짓고 있잖아요. 네, 이거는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기업하기 힘들어. 우리나라에 공장 지으면 사실 뭐 알앤디 해가지고 알앤디 기업 공장 짓는 뭐 금액 이런 거 환급이나 제대로 해줍니까? 세액공제나 제대로 해줍니까? 또 공장 대기업에서 지으면 거기 노조들 또 발, 어, 엄청나게 들어가가지고 맨날 파업이나 땡기지. 그래서 어, 현대차의 이런 어, 해외 투자 긍정적으로 봅니다. 네, 한국 내부는 좀 정신을 좀 차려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아무튼 요런 내용과 네, 그리고 요런 <laughs> 내용이 있는데 오늘 장중 부분 관련 테마도 좀 추가적인 탄력 한번 기대해 볼 수도 있을 것 같다. 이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고 싶고요. 뉴욕 증시 뭐 대부분 강세가 나왔고, 자, 비트코인도 올랐죠. 트럼프 대통령이 금 팔고 비트코인 매입해라. 아, 그런 발언에 우리 마이크로스트래티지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네, 급등이 나왔고 개인 투자자들이 오늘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다 올랐어요. 서학개미들이. 그래서 오늘 좀 기대해봐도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삼 개월 내 주가 반등을 예상한다. 어, 우리 피어의 그리드죠. 이 탐욕지수와 공포지수인데 지금 투자자들이 약간 공포에서 극강의 공포까지 이제 가고 있었어. 트럼프 관세 때문에. 근데 지금 어, 약간 이제 여기서 올라가겠죠. 어, 그러면은 어, 충분히 이 구간대에서 관세 리스크가 선반영되었고, 어, 기업들의 실적 같은 경우도 사실 어느 정도 흔들렸지만은 결국에는 회복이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지금 전문가들이 많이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골드만삭스가 삼 개월 내 주가 반등을 예상한다. 아, 이렇게 되면서 또 미국 주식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주식에 대해서 매수 포지션을 유지했다. 이런 것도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이 굉장히 좋은 호재가 될 수 있죠. 다만 이 관세에 대해서는 약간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관세 대상국에 한국이 포함될 것이고 상당히 높은 관세를 부과될 것이다. 이렇게 좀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빨리 지금 어, 알래스카 엘엔, 알래스카 빨리 개발로 이거 쇼 봐야 된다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대만이랑 일본은 참가 확정이에요. 그냥 그쪽은 주지사도 안 갔어. 그냥 우리 무조건 하겠습니다. 완전 친미국가 아니야, 대만이랑 일본이. 제가 뭐 그렇다고 무조건 뭐 트럼프 엎드리라 하는 건 아닌데 이거 보시면 엎드리는 게 맞지 않나? <laughs> 맞지 않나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또 어, 지에스는 없더라고요. 뭐 세아제강, 포스코, 어, 뭐 그리고 에스케이 이렇게 어, 우리 지금 또 와가지고 논의하는데 좀 잘 어, 좀 했으면 좋겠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어제 이제 종합물류 관련 테마 중에 흥아, 그 에스케이 그린로지스틱 상한가를 갔죠. 지금 선박 수수료 관련해가지고 제가 어제 마감 시장에 말씀드렸습니다. 관련된 내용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트럼프 대통령 어, 장남이, 네, 한국 정부 신뢰하기 어려워 부친 발언을 공개했는데, 요게 또 시장에서 새벽에 시끌시끌했습니다. 이게, 이게 일, 트럼프 일기 때, 일기 때 이제, 이제 한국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발언을 많이 했고, 지금 이런 발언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어, 한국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한 게 아닌가라는 또 이제 갑론을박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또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아무튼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유럽연합이 어, 미국 따라 철강 산업에 대한 보호를 도청한, 아, 우리 철강주도 좀 수출을 굉장히 유럽연합 많이 하고 있었는데 한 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시킨다고 해요. 이런 것도 철강주들에 대한 부담이 될 수 있다. 자, 이 부담을 어떻게 했어야 되냐? 알래스카에 참가하면 됩니다. <laughs> 그래서 알래스카를 밀고 있죠. 우리 포스코 그룹주 가지고 있어서 그래. 자, 아무튼 오늘 포스코가 좀 잘 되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자, 캐나다가 이제 조기 총선에 들어가죠. 네, 캐나다가 지금 아시겠지만은 어, 총리가 사퇴했죠. 네, 이번 캐나다 총선 같은 경우가 아, 부정선거라는 좀 단어가, 네, 좀 리스크가 있는 단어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면 개인 카톡 주세요. <laughs> 자, 그리고 어, 중국이, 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뉴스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천이십칠 년도 안으로 전쟁 난다고 이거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이 국방 싱크탱크가, 예, 싱크탱크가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미국의 전 현직 장관들이 계속 지금 중국이 결국 대만을 침공할 수밖에 없을 거야. 맨날 이렇게 둘러싸는 그 훈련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진행하는 거고, 최근에 우리나라 서해에 중국이 불법 구조물 설치하다가 들킨 거 아시죠? 그런 것도 또 지금 대만의 이런, 어, 봉쇄를 준비하기 위한 일환으로 지금 하고 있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기정사실이에요. 기정사실인데 이 대만이 지금 미국의 바지끄댕이를 잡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결국에는 예, 잡을 수밖에 없다는 점들 좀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중국이, 어, 단체 관광객 한시 비자 면제 지금 추진하고 있죠. 삼 분기에, 어, 진행된다고 하는데, 여행 관세 업계가 뭐 이거는 제가 중국을 싫어하는 걸 떠나서 좀 우리나라 여행 관-, 면세 업계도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지금 부진하긴 해요. 네, 그리고, 어, 한국 제조업 열 곳 중에 네 개사가 지난해보다 매출 목표를 낮춰 잡았다. 네, 제조업 정도는 좀 쉽지가 않죠. 아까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관세가 전쟁이 되면은 원자재 값이 오히려 오릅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덤핑으로 원자재를 이제 할 수 없기 때문에 원자재 가격이 오히려 올라버리고, 그리고 뭐 수입료는 줄어버려. 철강 뭐 십오 퍼센트 줄어버린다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매출 목표를 낮출 수밖에 없다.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우리나라는 제조업 비중이 너무 높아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 일 위. 일 위입니다. 그렇다고 뭐 독일처럼 정말 뭐 벤츠라든가 정말 탑기어가 뭐 현대차가 물론 있긴 하지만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반-, 수출 품목 상위 종목이 반도체, 자동차 두 개가 거의 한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그래서 좀 제조업종에서 금융, 바이오, 어, 아이티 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넘어가야 되는데 이거 넘기가 쉽지가 않아. 예, 아무튼 이런 거 좀 넘겨야 된다. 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한국 은퇴 인구 상대적 빈곤율, 이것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미국이 왜 노인들을 잘 삽니까? 아, 주식에 넣어놓고 배당금 받고 살잖아, 걔들은. 어, 죽을 때쯤이면은 자신들, 자녀들한테 주주, 어, 그거 상속하고, 우리나라처럼 상속세 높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식을 계속 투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시장도 좋고 주주들한테 친화적이고, 어, 대통령, 장관들, 정치인들도 다 주식시장에 신경 쓰고 기업인들도 주식 떨어지면 나서 사과하잖아, 씨이오들이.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 너무 이거 뭐 맨날 국민연금만 이야기해. 국민연금만. 아니 뭐 언제까지 돈 놓고 돈 넣게 할 거예요 지금. 주식시장을 부양시켜야 된다니까. 이런 것들 해결할 수 있는 한방 문제가. 아니 부동산 그 대하고 있어가지고 어차피 다 어? 아무튼 이것도 내용이 길어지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날 잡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들 이번 주 슈퍼 주총대회입니다. 네, 굉장히 많죠, 여러분들. 네, 이십오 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셀트리온부터 그룹주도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어, 제약바이오 슈퍼 주총대회를 진행하기 때문에 어, 제약바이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요게 이제 업계에 관련된 어느 정도 방향성을 좀 제시할 수 있다. 그래서 어, 시간 나시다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양자컴 관련 테마주들 많이 올랐죠. 네, 그리고 어, 테슬라, 포드, 지엠도 많이 올랐고, 자, 마이크로스트래티지도 무려 십 퍼센트대 아, 탄력이 나왔어요. 우리나라 투자들이 거의 엄청나게 많이 가지고 있죠. <laughs> 자, 그리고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어, 골드만삭스가 에이아이 서버 경쟁이 좀 심화될 것이다 목표가를 이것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예, 하향시켰다. 아, 아무튼 오늘 뭐 테슬라가 올라와서 또 기분이 좋습니다. 테슬라가 오르면 왜 기분이 좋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테슬라는 휴머노이드 로봇, 자율주행, 스타링크, 뭐 스페이스X 다 하는 애들, 뉴럴링크까지 테마를 굴릴 수 있는 어, 말 그대로 전 세계 유일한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테슬라처럼 이렇게 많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 없어. 분할 상장도 안 했잖아. 우리나라가 만약에 테슬라 있었잖아요. 뭐 정말 운이 좋게 기적적으로 영 점 영영영영일 확률로 한국에 테슬라가 탄생했어. 테슬라 지금 자회사 삼십 개야, 삼십 개. <laughs> 어, 슈퍼차저 만들 거고, 테슬라 이제 전기차 배터리 부분 또 상장할 거고, 테슬라 자동차 부분 또 하나 따로 뺄 거고, 네, 로보택시 부분 만들 거고, 휴머노이드 테슬라 뭐 로보틱스, <laughs> 테슬라 슈퍼차저, 이 다 바, 테슬라 뭐, 뭐 인공위성 에이피 뭐 다 바뀐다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이 한, 미국에서 상장이 분할 쪼개기 안 한 기업들이 얼마나 지금 이게 탄력이 나올 수 있는지. 그러니까 간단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에스케이그룹주가 만약에 에스케이만 있어봐. 카카오그룹주가 아직도 카카오만 있어봐요. 백만 원이야, 백만 원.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와, 이렇게 되실까? 엘지그룹주가 엘지만 있어봐요. 얼마나 대단합니까? 예, 그래서 아, 좀 이거 저는 상법 개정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 개인적으로. 전 뭐 무조건 반대하는 게 아니고 기업들에게 베네핏을 주고 거기에 대해서 맞춰가지고 상법 개정해야 되는데, 지금 무조건 기업들이 희생만을 강요하는 게 상법 개정이란 말이에요. 예, 이러면은 기업들이, 기업들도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러면은 기업들이 지금 최근에 유상증자 엄청 때려버리잖아요. 미리 그냥 어차피 개인 투자자한테는 그냥 조삼모사야. 정치인들만 자기 업적에다 한 줄 남기는 거지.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이 좀 빨리 잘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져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컴투스홀딩스가 신작 스피릿테일즈가 구글 플레이 인기게임 일 위에 등장했습니다. 네, 이렇게 일 위 했죠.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옛날에 여기 일 위 올라가면은 막 상한가고 그랬는데, 예, 지금은 좀 파워가 많이 약해졌죠.
그리고 좀 재밌는 게, 어, 최근에 게임주들이 좀 부진한데, 예, 좀 부진하죠, 게임주들이. 이 부진한데, 사실 게임주도 한한령 관련된 테마주들 편입이 될 수 있거든요. 저는 좀 조정이 나오면은 게임주들은 약간 공략할 수 있는 타이밍으로 잡아놓은 것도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되고, 지금 삼월 삼십일일까지 감사보고서 시즌입니다. 계속 감-, 거래정지 종목들, 뭐 상장 폐지 계속 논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는 점들. 자, 그리고 오늘 무려 두 개의 종목, 에이유브레인즈, 아, 한국 피아이엠 공모 청약을 합니다. 네, 요거 영상 꼭 확인하시고, 최근에 공모주 청약 꽤나 괜찮죠, 여러분들. 네, 우리 양봉단이 포트폴리오를 칠 대 삼으로 하는 것도 뭡니까? 이 삼으로 계속 공모주 청약하고, 네, 이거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 항상 좀, 어, 포트폴리오에 따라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어제도 방에다가 좀 이제, 아, 포트폴리오들 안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괴리감이 든다. 저도 그냥 저는 나 혼자 좋아하는 거야. 나 혼자, 아, 저는 뭐 잘 계획하고 있고, 아, 우리 이번 추매에서 수익 잘 받네요 하는데, 사람들이 추매도 안 하고 자기 사고 싶은 종목도 사면서 제 추천주 몇 개만 더 넣는 겁니다. 아, 그러면은 여러분들 후회하실 거예요. 예, 후회하실 거다. 지금이라도 빨리 제 포트폴리오대로 하시는 게 가장 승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 말씀드리면서, 어, 나중에 라이브 방송에 뵙도록 하겠습니다.